자, 내려와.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그박스입니다. 오늘 만나볼 친구들은 삑삑삑삑삑삑삑 귀엽고 아름다운 바로 앵무새입니다. 머리 위에 왕관이 달려있는 왕관 앵무새예요. 두 마리가 있는데요, 흰 색깔과 회색깔 앵무새가 있어요. 이렇게 날개 달려있는 새는 처음이라서 정신이 없을 줄 몰랐네요. 왕관 앵무새들은요, 한번 주인을 만나면 그 주인을 끝까지 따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말 잘 듣는 앵무새로 엄청 유명하다고 해요. 우와! <laughs> 여러분들, <laughs> 회색깔 왕관 앵무새는요, 노멀 왕관 앵무새라고, 여기 뒤에 있는 흰 색깔과 노란색 빛이 맴도는 앵무새는요, 루티노 왕관 앵무새라고 합니다. 자, 지금은 아무 소리도 하지 않고 있지만은 핸드폰을 통해서 다른 새의 울음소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여러분들 영상에서 아이고 앵무새 소리가 나니까 따라 부르고 있어요. 올라가서 앵무새랑 같이. 아, 박사님 뭐예요? 저랑 대화가 안 되잖아요. 자, 자세히 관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엄청 예쁘게 생겼죠? 발톱은 지금 날카로워서 조금만 힘을 주면 <laughs> 에그박사 손가락이 따가워요. 먹이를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이는요, 곡물도 이렇게 까서 먹고요, 채소도 먹는다고 해요. 오, 뭐죠? 손을 깨물고 있어요. 에그박사도 새 종류는 지금 처음이라서 오, 당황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우와! 냠냠냠냠냠냠. 오호호호. 맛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물. 와! <laughs> 에그박사 손가락이 먹일 줄 알고 <laughs> 먼저 쪼아 먹으려고 그랬어요. 먹이. 야! 먹기 싫어요, 박사님. 에, 안 먹어요. 안 먹어. 까만 해바라기 씨. 우와. 우와, 여러분들 부리랑 혀를 이용해서 해바라기 씨 껍질을 다 까서 먹고 있어요. 해바라기 씨 하나 더. 우와, 해바라기 편식을 하는 앵무새였네요. 지금 여기 있는 앵무새가요, 이렇게 타고 손에서 놀다가 머리 위까지 올라갔어요. 자, 내려와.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다리가 어디 있는 거야? 아야! <laughs> 아, 양 박사님 도와주세요. 왕관이 있는 왕관 앵무새를 만나봤습니다. 머릿속에 있는 왕관 앵무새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